아마 시청에서 촬영했을 때 네, 그냥 대본 대사만 이제 외워서 서로 가가지고 리허설을 하는데 너무 티키타카가 잘 되는 거예요. 제가 뭔가를 던지면 로운이가, 로운 씨가 다 받아주고 또 던졌을 때 저도 리액션을 하게 되는 그런 시너지가 생긴 것 같아서 그 이미 첫, 첫 촬영부터 단추가 너무 잘 깨졌어요. 예, 그래서 좋았고 또 하준 오빠는 어, 하준 오빠 처음에 캐스팅 됐다는 소식 듣자마자 환호 질렀거든요.
오.
네. 그리고 제가 이제 하준 오빠 역할이 비주얼 담당으로 나오는데 <laughs> 네, 오빠가 워낙 어, 출중한 비주얼과 <laughs> 연기력을 보여줘서 네, 이입이 잘 됐었고 <laughs> 유라는 너무너무 친해지고 싶은 친구였어요. 그래서 유라 처음 보자마자 나 너무 친해지고 싶었다고 친하게 지내자고 하고 시작을 했고 어, 너무 사랑스러우면서도 어, 어, 자기의 그런 연민 그리고 어, 가지고 있는 내적인 것들 때문에 뭔가 악랄하게 표현이 돼야 될 수밖에 없는 역할인데 유라가 너무 예쁘게 잘 소화해줘서 연기할 때 좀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